엘에이 서남쪽 샌 페드로 포인트 FERMIN PARK, 포인트 퍼민 공원, 포인트 퍼민 라이트하우스, 등대의 역사. 천팔백칠십사 년에 지어진 포인트 퍼민 라이트하우스는 산 페드로만으로 향하는 최초의 항해등이었습니다. 피네아 반닝은 많은 현지 기업인들의 지원을 받아 연방 정부와 미국 등대위원회에 천팔백오십사 년에 등대를 배치하도록 탄원했다. 등대위원회는 자금 지원과 토지 분쟁으로 인해 천팔백칠십사 년까지 건설이 지연되었다. 미국 등대위원회의 기안가인 폴 J. 펠츠는 스틱 스타일 빅토리아 식 등대를 디자인했습니다. 이 디자인은 천팔백칠십삼 년에서 천팔백칠십사 년 사이에 지어진 육 개의 등대에 사용되었으며 그 중 삼 개는 여전히 샌프란시스코 베이의 이스트 브라더스, 뉴저지의 히어포드 라이트 및 포인트 퍼민입니다. 스틱 스타일은 초기 빅토리아 건축 양식으로 후기 빅토리아 시대보다 디자인과 장식이 단순합니다. 박공지붕, 수평 사이딩, 장식용 크로스 빔 및 손으로 조각한 현관 난간이 특징입니다. 이 등대는 재무부에서 연방 직원이 근무했으며 미국 등대위원회의 규제를 받았습니다. 이 직원들을 Lighthouse Keepers라고 불렀습니다. 배의 등대로서 조명을 유지하고, 등대 렌즈를 유지하고, 건물의 일반적인 유지를 유지하는 것이 그들의 임무였습니다. 포인트 퍼민 위 첫 번째 등대지기는 여성이었습니다. 메리와 엘라 스미스는 등대 가문에서 태어났으며 워싱턴 준주 세관 공무원인 형제 빅터는 그들의 지위를 얻는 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들이 포인트 퍼민을 선택한 이유는 이 지역이 매우 고립되고 불모지였기 때문에 여전히 미스터리입니다. 어쨌든 그들은 거의 팔 년 동안 자신의 위치에서 잘 지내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조지 쇼 선장은 천팔백팔십이 년 스미스 자매가 사임한 직후 등대지기 직책을 위해 고용되었다. 쇼는 은퇴한 해상 선장이지만 사랑하는 바다에서 멀리 떨어져 나가기를 거부하고 포인트 페르민의 골키퍼로 봉사할 수 있는 기회에 기뻐했다. 그의 아내와 딸은 그와 함께 등대로 이사했지만 천구백일 년에 그의 아내는 죽었고 그의 딸은 학교를 떠나 단독 거주자로 떠났다.
쇼 대위는 포인트 퍼민에서 천팔백팔십사 년에 모든 직원들에게 새로 요구된 미국 등대 서비스 유니폼을 입은 최초의 골키퍼였습니다. 여성들은 제복을 입을 필요가 없었습니다. 쇼 선장이 거주했던 기간 동안 등대를 방문하는 것은 지역 주민들과 로스앤젤레스 지역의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 있는 활동이 되었습니다. 미국 등대위원회는 파수꾼들에게 등대에 대한